오늘 5일 기준 코스피와 코스닥이 급락합니다. 5일 오전 10시 45분 기준 코스피는 5.42%, 코스닥은 5.28% 하락하고 있어요. 과거 코스피 또는 코스닥 하루 5% 이상 급락한 사례를 볼게요. 2025년 4월 7일 코스피와 코스닥은 각각 5.57%, 5.25% 하락했습니다. 주요 원인으로는 미국발 상호 관세 충격을 꼽습니다. 이때 증시 급락에 따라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었죠. 2024년 12월 9일에는 국내 정치 불확실성 심화로 인한 증시 급락이 나왔습니다. 당시 코스닥은 5.19% 떨어지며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죠. 2024년 8월 5일에는 미국발 아래 공포로 인해 코스피와 코스닥이 각각 8.77, 11.3% 하락했습니다. 참고로 아래 공포란 경기 침체에 따른 공포를 뜻합니다. 2022년 9월 26일에는 강달러 심화로 인해 코스닥이 5% 이상 하락했습니다. 이렇게 주식시장이 급락하면 제동장치가 작동하는데요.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는 서킷 브레이커와 사이드카라는 제동장치가 있습니다. 서킷 브레이커는 모든 매매 거래를 일시적으로 중단시키는 가장 강력한 안전장치인데요. 서킷 브레이커는 주식시장이 전일 대비 8% 이상 하락한 상태가 1분간 지속되면 발동합니다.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면 20분간 매매 거래가 중단되고요. 또 서킷 브레이커는 하루 중 단계별 1회만 발동합니다. 추가로 서킷 브레이커는 2단계와 3단계가 있으며 2단계는 주식시장이 전일 대비 15% 이상 하락이 1분간 지속될 때, 3단계는 20% 이상 하락이 1분간 지속될 때 발동합니다. 다행스럽게도 아직 2단계와 3단계가 발동된 경우는 없었어요. 우리가 실제 서킷 브레이커보다 더 자주 보게 되는 증시 제동장치는 사이드카입니다. 사이드카는 서킷 브레이커의 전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또 사이드카는 우리가 보는 주식시장이 아닌 선물시장을 제어하는 장치입니다. 선물시장의 급격한 변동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제어하기 위한 장치이죠. 사이드카가 발동되면 5분간 프로그램 매매를 정지시키는데요. 사이드카 역시 하루 1회만 발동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아침 코스피와 코스닥이 급락하면서 7개월 만에 사이드카가 발동했죠. 주식시장 하락 원인으로는 AI 고평가 우려가 있었어요. 또 지난달 이후 반도체 등 대형주 폭등에 따른 차익 실현의 성격으로 이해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. 또 한국 증시에 대한 외국인의 하방 베팅이 시작되었다는 해석도 나오는데요. 지난 4월 미국발 상호 관세 충격으로 코스피가 급락했을 때 그 충격은 오래 가지 않았어요. 하락 전 수준까지 회복하는데 약 한 달이 걸렸습니다.
12월 9일 정치 불확실성으로 인해 시장이 부진했을 때는 회복하는데 짧게 보면 한 달 반, 길게 보면 약 2달이 걸렸습니다. 물론 시장 급락 후 회복하는 속도가 모두 같진 않았습니다. 2024년 8월 미국발 경제 침체 우려로 인한 시장 하락은 제대로 회복하지 못한 채 12월 정치 불확실성이 연이어 터지며 회복하는데 무려 11개월이 걸렸습니다. 이번 주식시장 하락은 회복하는데 얼마나 걸릴까요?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알 수 없다입니다. 그러나 분명한 건 모든 악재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해결되었으며 주식시장은 회복했다는 점입니다. 이번 영상은 모건하우절이 쓴 책 돈의심리학 한 구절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딱 필요한 구절이라고 생각되는데요. 성공적인 투자에는 대가가 따라 붙습니다. 그 비용은 달러나 센트가 아니죠. 변동성, 공포, 의심, 불확실성, 후회의 형태로 지불해야 합니다. 지금 우리 앞에 있는 변동성, 공포, 의심, 불확실성, 후회를 잘 지불한다면 주식시장은 훗날 여러분의 계좌를 잘 불려줄 거예요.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그 대가를 잘 치르시길 바랍니다.